실수한 것은 뭐냐면 제일 분한 것이 우리가 이백 석 할 기회를 저쪽한테 이백 석 만들어준 구범이 한동훈이다 이 말이야.
네.
어?
만약에 한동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권을 잡으면 이거 대통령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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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탄핵이에요. 바로 탄핵이에요.
탄핵으로 간다.
바로 탄핵으로 간다.
만약에 한동훈이 저기 당대표가 되면 레임덕이죠.
응. 바로 탄핵이 되니까. 바로 탄핵이 되니까. 바로 탄핵이 되니까. 레임덕이 아니고 바로 탄핵이요.
탄핵의 길을 간다고 한동훈이요?
그렇지. 그렇지.
무슨 탄핵이요?
자, 보세요. 이미 탄핵 공천을 했고 용산을 포위 공천을 했다고. 아, 기자님이 그것도 몰라. 그 다음에 자, 이재명도 탄핵을 공개적으로 말을 했죠. 조국은 어, 조국은 외치고 있고, 그러면 이제 한동훈만 협조하면 되는데 한동훈이 다 협조하지 말고 눈만 감고 있어도 여덟 명만 협조하면 돼요.
외치고 있고요. 네, 삼 년
그러면 이백 석이 돼요. 여덟 명만. 그런데 한동훈이가 절대 탄핵은 목숨 걸고 반대다 이렇게 안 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따라서 해야죠. 이렇게 해버리면 바로 탄핵이요. 윤석열 탄핵이라고.
한동훈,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윤석열은 레임덕이고 뭐고 탄핵의 길로 갑니다.
음. 바로 탄핵이에요. 그 바로 탄핵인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대통령을 삼 년 빨리 당겨서 지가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 총선에도 아예 그 생각이 있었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거 이미 벌써 그 김경률이하고도 짠 거라고 난 봐요. 그래서
그래서 계속 한동훈은 안 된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계속 얘기하신 거구나.
한동훈이가 뭔데 정치도 안 해본 사람이 세 달 만에 대한민국 정치를 이렇게 망쳐놓냐 말이야.
예. 뭘 알아. 자, 알겠.
난 용납.
너무나도 정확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딱 맞아요.
네.
한동훈이 그 계엄 직후 탄핵 정국으로 들어갈 때 공개적으로 탄핵 찬성 얘기하는 과정에서 그 자기가 쓰는 단골 표현을 썼어요. 국민 눈높이. 무슨 지가 무슨 재능 교육도 아니고 말이야. 무슨 초등학생들 어? 뭐 이 곱하기 이, 사, 삼 곱하기 사, 십이 무슨 뭐 구몬학습합니까? 무슨 뭔 놈의 눈높이야 눈높이는. 근데 목사님 말이 맞았잖아요.
맞았어요.
이대로 됐잖아.
네.
제발 좀 들으란 말이에요. 그죠?
네.
예? 뭐 좀 말하면 극우다, 극단적이다. 어? 지금 주진우도 말할 그거 아니에요. 에이 무슨 뭐 탄핵까지는. 아이 뭐 레임덕은 밟고 가든가 하겠지. 뭔 소리냐고! 레임덕 없다니까 바로 탄핵 간다니까!
맞아요.
맞았죠?
네.
그죠? 우리는 이런 역사를 알기 때문에 이 광화문을 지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팔, 어? 광복절날 빨간 날인 줄 몰라서 여기 나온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개천절날 빨간 날인 줄 몰라서.